Champagne per brindare a un incontro con te che già eri d'un altro. Ricordi, c'era stato un invito. Stasera si va tutti a casa mia.
요즘은 평균 수명이 워낙 늘어나서 100살 넘게까지 사는 분들도 드물지 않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있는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지금까지 구체적으로 노후 준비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또는 하긴 해야 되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뭐뭐는 해야 된다고 하는데 도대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골치도 아픈데 하면서 뒤로 밀어놓게 되죠. 그러다 어느 날 준비 없이 퇴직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는 퇴직이 한 2년 반 정도 남아있는데요. 제가 직접 노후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얻게 된 지혜, 노하우, 또 실전 경험, 거기에 이 주변 사람들의 사례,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65세 이상을 우리는 보통 고령자라고 부릅니다. 이 고령자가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7%를 넘으면 고령화사회, 14%를 넘으면 고령사회, 20%를 넘으면 초고령사회라고 부릅니다. 독일을 비롯한 유럽이나 이웃 일본 대부분 다 초고령사회가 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고령화가 진행되기 시작해서부터 초고령사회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보시면 독일과 같은 유럽의 선진국들은 70년이 보통 넘습니다. 아주 천천히 진행이 됐어요. 일본은 그거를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35년 걸렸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일본보다도 10년 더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나이 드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노후의 경제 상태를 나타내는 노인 빈곤율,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가운데 한국이 압도적 1위입니다. 평균의 3배에 이릅니다. 그리고 살기 힘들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노인 자살률 역시 압도적 1위입니다. 이런 지표들을 이렇게 놓고 보면 한국은 정말로 나이 든 사람들이 살아가기 힘든 나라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려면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그 위험이 어느 정도인지 좀 더 객관화해서 따져보는 과정이 필요하다.
삶의 종착역인 죽음과 소멸을 향해 간다는 자연의 섭리 자체가 불안과 우울의 근원이다. 부양의 의무는 지지만 노후를 맡길 수는 없는 자녀와 낮은 복지 수준은 나이의 짐을 오로지 홀로 질 수밖에 없다는 절박함을 더한다.
구체적인 노후의 위험을 살펴보기 전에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또는 도움이 되는 마음가짐, 관점의 변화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뭐냐? 홀로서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혼자 있어야 되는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혼자서 처리해야 될 일도 많죠. 그리고 언젠가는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혼자가 되어도 꿋꿋하게 버티고 살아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삼시세끼 해먹는 것뿐만 아니라 설거지, 청소, 빨래, 집안일 널려 있습니다. 이거 앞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집안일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마치 근력 운동을 하는 것처럼 익숙해지고 근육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내 한 몸을 건사하고 내 앞가림을 하는 것. 이게 첫 번째 과제입니다. 육체적 홀로서기입니다.
정년퇴직이 2년 남짓 남은 피 부장은 몇 년 전부터 노후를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했다. 가족 아침 식사 차리기다. 아침을 먹어야 하는 체질인 그는 여러 시도 끝에 맞춤형 메뉴를 찾았다. 과일과 채소, 토스트 한 조각에 두유를 곁들이는 것이다.
다음은 정신적 홀로서기입니다. 우리가 각종 조사를 보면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는 거죠. 이혼한 사람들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서너 배가 되는 걸로 나옵니다. 혼자 살더라도 이 외로움에, 그 외로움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버텨내려면 마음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적 홀로서기. 이건 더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으로 홀로 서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노후가 딱히 걱정될 게 없습니다.
Is this the real life? Is this just fantasy? Caught in a landslide, no escape from reality.
우리는 보통 사람을 만나면 먼저 명함을 주고받는 것이 아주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 명함은 참 편리한 도구죠. 우리가 사람을 만나도 잘 기억을 못하는데 거기에는 이름, 연락처, 그리고 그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인지를 나타내는 직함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 직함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의 사회적 정체성, 아, 내가 어떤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리고 사회적 지위를 드러냅니다. 또 이 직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누구나 더 높은 직함을 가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런데 퇴직을 하게 되면 직함이 사라져 버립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딴 사람은 직함이 없는 나를 어떻게 볼까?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이게 직함 금단 현상입니다. 그래서 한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년 이후에는 자신의 존재를 증명할 방법이 거의 없다. 그래서 한국 남자들은 명함이 사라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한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그 사람이 가장 잘 나갔을 때 그때의 직함으로 그 사람을 불러주는 것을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장관이면 영원한 장관입니다. 상무님, 국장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호칭을 듣게 되면 내가 대단한 사람이구나. 또 나의 화려했던 시절 끊임없이 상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출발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직함에 대한 미련, 인생 2라운드를 열어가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그래서 현직에 있을 때부터 직함에 대한 시각을 좀 이렇게 고치고 직함이 없는데 대해서 좀 익숙해지고 또 그걸 통해서 나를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의 눈에 좀 둔감해지면 노후가 훨씬 편합니다.
직함 금단 현상. 중요한 책무와 자리가 주어지면 고마울 따름이다. 그렇지 않다면 퇴직 뒤 마음을 내려놓기가 더 쉬워지는 것으로 자기 위안을 삼는 게 좋다. 현직에 있을 때부터 자리를 보는 시각을 교정하고 명함과 직위의 부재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하는 것이다.
여우의 신포도, 이게 널리 알려져 있는 이솝 우화입니다. 배고픈 여우가 길을 가다가 포도나무에 열린 탐스러운 열매를 봅니다. 따먹으려고 막 이렇게 애를 썼는데 도저히 안 되자 단념을 합니다. 그리고 가면서 야, 저 포도는 시기 때문에 내가 못 먹는 걸 거야. 통상 이 우화는 자기가 간절하게 바라는데 그걸 할 수 없었음에도 마치 나는 안 했어 라고 이렇게 자기 합리화하거나 자기 방어하는 이런 걸 꼬집을 때 많이 씁니다. 여기서 포도라는 것은 바로 몹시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입니다. 욕망이죠. 근데 나이가 들면은 내가 할 수 있거나 내가 가진 것, 이런 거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욕망을 줄여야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욕망이 언제 부풀어 오르고 치솟느냐? 다른 사람을 쳐다볼 때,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번 사람, 더 높은 데 있는 사람. 야, 나도 저 정도는 돼야 되는데. 또 아니면 나도 저럴 수 있었는데. 그런데 그 욕망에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나는 그동안 뭐하고 살았나? 이렇게 자기 자신을 후벼 파게 됩니다. 아무리 노후 준비를 잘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더라도 이렇게 불쑥불쑥 울화, 열패감 이 터져 나오게 되면 편안한 노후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불행으로 가는 고속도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삶이 힘들 때는 이런 합리화 또는 방어도 필요하다. 잘 생각해보면 인생에서 부와 지위, 명예에 비유할 수 있는 포도의 대부분이 진짜 별게 아닐지 모른다. 돈이 모든 것을 말하는 세상에 살다 보니 그것을 절실하게 원한다고 착각하는 건 아닐까.
노후에 맞이하게 되는 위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노후의 4대 리스크, 재무, 돈이죠. 건강. 이 재무와 건강은 모든 조사에서 1위, 2위를 하는 그건 누구나 알고 있는 위험입니다. 그리고 관계, 나이가 들어서 달라지게 되는 부부 사이 또는 부모, 자식과의 관계, 거기에서 생겨나는 위험입니다. 권태, 지겨움이죠. 재무 위험을 줄이려면, 다시 말해서 돈 걱정 없이 나이 들고 싶다 라고 그러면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는 계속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다른 한 가지는 벌어놓은 돈을 잘 관리하고 불리거나 또는 새 나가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 그러면은 당장 돈벌이 하는 그런 직업부터 먼저 찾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먹고 살고 애 키우고 하느라고 돈 버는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이제는 좀 내가 행복해지는 일 또는 내가 좀 더 만족할 만한 일, 그런 일을 먼저 찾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것을 저는 내 삶의 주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 주제는 어떻게 정하느냐? 저는 세 가지의 기준을 적용합니다. 첫 번째는 열정입니다. 이건 누구나 다 잘 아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당연히 제일 좋은 겁니다. 그 다음은 내가 잘하거나 잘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영역. 내가 잘하면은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또 잘하니까 만족도가 높죠. 또 하나는 쓰임새입니다. 쓰임새가 점점 늘어나는 분야의 일이라고 하면 내가 엄청 잘하지 않아도 나를 찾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영역이다. 그러면 괜찮은 주제다. 그런데 이 중에서 두 개가 겹치거나 아니면 세 가지가 다 겹치면 그건 정말 최고겠죠.
그러면 기자님은 저 세 가지 중에 어떤 주제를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저희 주제로 잡았습니다. 노후 그리고 외국어를 포함한 언어입니다. 이 두 가지 주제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여기에 관련된 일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요즘 한국어 전 세계에서 배우고자 난리죠. 그래서 제가 언어 그리고 외국어를 좀 더 하게 되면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주제를 정하면 그럼 그 가운데서도 무수히 다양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거냐? 이건 구체적인 효용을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재미있다. 아니면 보람이 있다. 의미가 있는. 그것도 아니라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한테 뭐가 오는 게 있다. 실용, 돈벌이가 된다. 이런 효용 가치가 어느 거라도 있으면 역시 괜찮은 일입니다. 근데 세 가지를 다 준다. 역시 최고의 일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한국어 교사, 그 외국인을 가르치는 한국어 교사를 하고 싶어 합니다. 가르치는 것이 재미있고, 그냥 가르칠 수도 있지만 때때로 소소한 수입도 됩니다. 이렇게 효용가치 측면을 놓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찾아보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원하는 일을 생각을 해도 현실과는 괴리가 큽니다. 지금보다도 훨씬 더 적은 임금으로 열악한 상황에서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제조업보다는 서비스 노동, 그리고 단순 노동보다는 기술이나 기능이 필요한 노동. 자, 그리고 임금이 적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그런 틈새 일자리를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일들은 우리가 기존에 해오던 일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교육훈련이 필요합니다. 교육훈련은 우선적으로 무료로 제공하는 데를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능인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한국 폴리텍이나 또 서울 같은 지자체에 이 기술교육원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양한 분야에 걸친 무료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 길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퇴직을 하시면 실업급여를 받게 됩니다. 최대 9개월까지 받는데요. 이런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방금 말씀드린 무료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회사를 다니는 동안 또 준비를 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야간 과정을 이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국민 매일 배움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재직자든 또는 실업자든 자영업자든 관계없습니다. 5년 동안에 300만 원, 그래서 500만 원을 이 교육비를 지원을 해줍니다. 저는 2018년에 이 카드를 활용을 해서 한국어 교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재취업 준비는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 회사를 다니는 동안 남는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말고 재취업에 도움이 되는 교육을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야 퇴직 이후 공백기를 최소화할 수 있고 좀 더 적합한 일자리로 옮겨가는 연착륙도 가능하다.